짜잔! 저희 집 앞에 꽃다당 구독을 하면 오는 꽃다발이 택배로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비닐을 뜯으면 이렇게 길다란 택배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택배 두 개의 사이즈가 너무 커서 좀 당황했는데요. 깨알 박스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주고 우선 플리플라워 로고가 있는 상자부터 열어봤는데요. 꽃을 보관하는 방법이 엄청 명료하고 쉽게 적혀져 있어요. 안에 있는 정체 모를 박스를 꺼내고 더 큰 상자를 열어볼게요. 아마도 이게 메인 박스인 것 같아요. 짜잔! 드디어 기다리던 꽃다발이 나왔네요. 설레는 마음에 손이 점점 빨라지는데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종이로 된 카드 세 장부터 꺼내봤는데요. 그중 가운데 있는 이 분홍색 카드가 바로 위카에서 보내준 카드네요. 꽃다당 정보와 정기 후원 감사함을 표시하는 카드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상자 안에 있던 내용물들을 하나씩 꺼내볼게요. 생화 보존제, 화병, 꽃다발, 가위, 그리고 스티커까지 아주 풀세트로 왔어요. 짜잔! 화병 비닐을 제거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크기도 크고 너무 고퀄리티잖아. 안내돼 있던 것처럼 물을 삼분의 일 정도 받아줬고요. 꽃다발 포장도 풀어줬는데요. 벌써부터 풍성하고 예쁜 실루엣이 보이시죠? 참고로 꽃다발에는 초록색 플로럴 폼이 꽂혀 있어서 제거해주셔야 합니다. 자, 드디어 화병에 꽃을 한번 꽂아볼게요. 저에게 온 꽃이 무슨 꽃다발이냐면요, 여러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바로 해바라기 꽃다발이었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심지어 해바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하얀 꽃들과 초록색 풀들 간의 조화가 너무 예쁘고 잘 어울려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언박싱을 하던 공간이 너무 더러워서 장소를 한번 옮겨봤는데 어떤가요? 더 잘 어울리죠? 따뜻한 마음으로 정기 후원을 하고 그게 청각장애인 분들께 힘이 되어서 예쁜 꽃다발을 만들어주시고 그게 또 제 집으로 배송이 오면 정말 너무 아름다운 선순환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 세로가 더 예쁠 것 같아서 세로 버전으로도 한번 찍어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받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네요. 짠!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모두 꽃다당 하세요.